제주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월 7일 수요일이죠. 우리 제주반도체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요, 지금 더 사야 되냐 팔아야 되냐 이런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딱 하나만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켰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우리 제주반도체는 사도 되는 자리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팔고 나와야 되는 자리도 아닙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요, 내일장, 내일 목요일장이죠. 목요일장에서 어디서 줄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다시 사야 되는지, 이게 흔들림인지 아니면 털리는 자리인지 이 기준을 정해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막연한 전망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내일장 기준으로 이 목표가, 그리고 이 대응 전략, 그리고 손절가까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보시면서 솔직히 좀 마음 편하신 분들이 거의 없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제주반도체 1.89% 하락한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31,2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단기과열 지정과 단일가 매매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아마 이런 생각 많이들 하셨을 것 같아요. 잘 가더니 잘 가더니 이제는 꺾이는 거 아니야? 여기서 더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부터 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요, 여러분, 계좌를 불안하게 볼 자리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요, 여러분, 이 빠졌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이 조정이 나온 위치와 구조입니다. 자, 먼저 우리 제주 반도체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부터 짧게 짚고 갈게요. 자, 이번 상승은요, 여러분, 차트가 좋아서 올라간 게 아닙니다. 우리 제주 반도체는 AI 구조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AI 시장 흐름에서요, 이 서버, 그리고 데이터 센터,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로보트, 자동화 설비, 기기 안쪽으로 내려오는 단계입니다. 이걸 여러분, on-device AI, physical AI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이 physical AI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전력 효율과 안정성입니다. 제주 반도체는요, 이 초고속 메모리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저전력, 고안정성 메모리에 특화된 기업입니다. 로봇, 자율주행, 산업 자동화 쪽은요, 한번 오류가 나면 사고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성능보다 이 안정성과 전력 효율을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제주반도체가 이번 AI 흐름에서 계속 언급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은요, 여러분, 단순 테마가 아니라 이 AI 확산 구조 자체가 바뀌는 흐름 위에서 나온 상승입니다.
이런 구조는요, 조정 한번 나왔다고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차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지금 우리 제주반도체의 흐름은요, 이 급등, 그리고 이 단기 과열, 그리고 단일가, 그리고 조정, 딱 이 순서잖아요. 아주 전형적인 순서입니다. 자, 세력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이 구간에서 그냥 위로만 끌고 가는 게 더 이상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위에서 따라붙는 이 개인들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한 번은 반드시 흔들어서 정리해야 이 다음 파동이 열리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나온 이 1%, 2%의 조정은요, 도망쳐야 될 하락이 아니라 이 등락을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꼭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죠. 여러분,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요, 매일 원웨이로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도요, 이렇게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드는 거예요. 정말 세력도 외인들도 이 등락을 이용하면서 수익을 누적시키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여러분. 외인들의 평단가. 지금 수급을 보면요, 최근 수급을 보면 외인들 이 위에서 따라붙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미 이 2만 원대 중후반부터 충분히 평단가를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31,200원, 이 외인 입장에서 보면요, 손해보고 던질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등락을 이용하면서 수익 구조를 더 유리하게 만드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게 뭐냐? 이 등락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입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올라갈 때 조금씩 줄이고 흔들 때는 조금씩 다시 받는다. 이렇게 대응을 하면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3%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이런 등락을 이용하게 되면 15에서 25%를 벌어갈 수 있는 거고요. 남들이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까지도 수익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욕심이 아니라 여러분, 이게 방식의 차이예요. 솔직히 제가 이 타점을 굉장히 잘 잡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 뭐겠어요? 차트 확인하죠. 수급 확인하죠. 호가 확인하죠. 기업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매일 목표가 확인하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확인하죠. 정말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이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쭉 들고 가세요 라고 말씀 잘 안 드려요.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그 타점을 먼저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 하나만 보고 혼자 대응하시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개인 번호를 오픈해 드릴 거예요. 자, 위에 보이시죠, 여러분? 이 010-8697-0475번으로 제가 정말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겁니다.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 주세요. 그러면 내일 장 기준으로 내일 장 오픈하기 전에 매수가, 그리고 이 매도가, 그리고 비중 조절 타점, 그리고 손절가 기준까지 장 시작 전에 문자로 정리해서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문자 받아보시고요. 수익 안 나면 그냥 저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 수익이 잘 나왔다라고 느껴지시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제일 큰 힘이거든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내일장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전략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이 첫 번째 비중 조절 구간은요. 이 33,500원에서 34,000원 구간입니다. 네, 이 구간에서 모두 던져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더 사는 자리가 아니라 이 일부 비중을 조절하면서 계좌를 가볍게 만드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2차 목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2차 목표가는요, 여러분. 이 확장 파동 구간은 이 거래량과 이 반도체 섹터 흐름이 계속 받쳐준다는 조건 하에 이 35,500원에서요. 37,000원 선까지입니다. 열어둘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손절가 기준 말씀드릴게요. 손절가 기준은 29,000원 이탈하면 이 구간이 깨지면 여러분 이 단기 파동이 훼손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욕심 없이 반드시 대응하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제주반도체는요, 이 차트로만 움직이는 종목 아닙니다. 자, AI 구조의 변화, 그리고 저전력 메모리라는 명확한 기업 이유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이 다음 파동을 만들기 위한 등락입니다. 자, 이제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제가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받아가실 수 있고요. 받아가시면서 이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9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윤 팀장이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앞으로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저는 정말 부동산이 아니라면은 주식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여러분? 저는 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데요, 기준이 없으면 분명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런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제 노하우, 그리고 제 경험, 제 모든 돈과 팁을 녹여서 이 정리한 자료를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요, 여러분 은퇴하시고도 정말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 저 확신하거든요. 그럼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이 단기 상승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사실 이 방법은요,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이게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차트를 돌려보는데 사실 정말 힘든 만큼 성과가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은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입니다. 이것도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 분 단위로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요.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을 여러분들의 이 관심 종목에 딱 넣어두시고 이 눌림목을 공략하시거나 아니면 이 분봉을 보고 단타를 들어가시면요, 여러분 이거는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작년 2025년 한 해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100개가 넘는 게 신규 상장을 했어요. 이번 연에도 신규 상장주 쏟아집니다. 그런데 특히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신규 상장주로 가잖아요. 이럴 때 필수로 신규 상장주 매매법을 알아두시면 시장이 하락할 때 이 해지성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 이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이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요, 이 overhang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overhang 물량이 뭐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데 언제든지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쉽게 빠르게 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식을 이 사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 여러분 하루에 정말 3%, 5%, 7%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최소한 이 100만 원으로 투자를 한다고 해도요, 하루에 3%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3만 원이죠. 그리고 한 달이면요, 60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300만 원으로 투자하신다. 3%씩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180만 원이죠. 그리고 하루에 5%씩이면요, 한 달에 얼마입니까? 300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여러 개들 중에서도 이 하나만 제대로 익혀도 가능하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호가창을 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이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 바로 호가창인데요. 왜냐? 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이들이 오늘 올릴지 아니면 오늘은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걸 분봉이랑 같이 파악해서 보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여러분, 이 자료를 받아보시면 뭘 할 수 있다? 첫 번째, 종목 선정이 가능해진다. 종목 선정이 가능해지고요. 두 번째는 뭐다? 이 상승 패턴을 익혀서 뭘 할 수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해진다. 여러분, 우리 주식 정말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요. 그 기로에서 저 윤팀장 만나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정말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